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재미있고 유익한 생활 실용전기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들 집 가정집의 가전제품, 즉 컴퓨터, 냉장고, 세탁기 등등, 오디오 등등에서 이제 겉 케이스 철판에 전기가 흐르고 있는지 아닌지를, 가령 컴퓨터에 전기가 흐르고 있다, 컴퓨터 겉 케이스에 전기가 흐르고 있을 때는 역시 감전 위험도 있지만은 각종 고장의 원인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오디오의 경우는 이제 노이즈 발생이 가장 문제. 욕실에 있는 세탁기는 역시 물기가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감전사고까지 이를 수 있죠. 심하면은. 안에 가전제품을 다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만은 컴퓨터 하나만 갖고서 점검해 봐도 우리가 그 원인과 원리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컴퓨터 갖고서 해 보겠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컴퓨터들은 이런 절연 제한기로 체크해 보시면은 절연은 거즘 완벽하게 다 돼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절연이 완벽하게 돼 있어도 전기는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 전기는 분명히 흐르고 있습니다. 흐른다는 표현보다는 전기가 머무른다, 머무르고 있다는 표현이 좋겠습니다. 케이스에 이렇게 늘 전기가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러한 접지를 해서 이 누설전류, 전기를 땅속으로 흘러 보내주지 않으면은 안 되겠죠. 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것은 이 접지를 해서 이 누설전류를 땅속으로 이렇게 흘려 보내버리는 것하고 이렇게 계속 전기가 머무르게 해서는 안 되겠죠. 이런 철판에 전기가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 같은 예민한 전자제품, 특히 음향기기, 컴퓨터만 해도 너무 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CPU에서부터 메모리 카드, 비디오 카드, 또 메인보드 등등 예민한 부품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겉 케이스 철판에 전기가 머무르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안 좋은 현상이죠. 심하면 고장이 날 수 있고, 그래서 접지가 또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기가 흐르고 있는지 안 흐르고 있는지, 이 말은 다른 말로는 접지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그거하고 똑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접지가 안 돼 있는 것부터, 케이스 컴퓨터에 접지가 안 돼 있는 것부터 눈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검전기를 갖다 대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삐삐삐삐삐 소리가 나죠? 여기서 우리가 임의로 접지를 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거 현재 접지선입니다. 접지를 해보겠습니다. 네, 소리가 안 나죠? 자, 접지선을 띄워 보겠습니다.
갖다 대보겠습니다. 띄워보겠습니다. 갖다 대보겠습니다. 이것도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테스터기 현재 230이 나오고 있습니다. 테스터기의 리드선 양쪽에 현재 한쪽은 콘센트 하트 쪽에 살아있는 쪽, 그러니까 상선이죠. 그리고 한쪽은 컴퓨터 철판에 이렇게 접속해 놓고 있습니다. 자, 예, 갖다 대면은 검전기에 소리가 나지 않고 230V가 뜨죠. 만약에 녹색의 접지선을 띄워보겠습니다. 띄워보면은 검전기에 소리가 나고 그리고 테스터기에 볼트가 안 나옵니다. 자, 그럼 우리 집 혹은 내 방의 콘센트 혹은 멀티탭, 이동식 콘센트죠. 이건 접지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그거 확인하는 법은 위쪽에 지금 화살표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거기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만 거기를 참고해 주시고 여기서 간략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콘센트 뒷면을 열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선이 있습니다. 상관선이 두 개 보이죠? 그런데 이거 접지선이 안 보입니다. 이쪽에 꽂혀 있어야 되는데 방금 제가 빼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접지선이 꽂혀 있는지 아니면은 이렇게 살짝 빠져 있는지 아니면은 이 접지선 자체가 안 돼 있는지 공사, 그러니까 접지 작업이나 공사가 안 돼 있는지 그것을 우리가 이제 콘센트를 뜯어봐서 열어봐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역시 콘센트 접지 유무는 이러한 콘센트 접지 테스터기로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현재 녹색의 불이 안 들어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접지가 제대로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접지가 안 돼 있을 때, 즉 접지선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녹색의 불이 들어옵니다. 접지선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쪽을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접지가 안 되어 있으면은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으로 테스트 해볼 수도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도 차이뿐이지 모든 가전제품의 겉 케이스 철판에는 전기가 머무르고 있습니다. 즉 정전기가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겠네요. 그래서 이 머무르고 있는 전기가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은 감전의 위험도 있고 기기의 손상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잔류 전류는 꼭 자기 고향, 전기의 고향으로 보내버려야 합니다. 이런 접지선을 접지를 해서 전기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예, 전기의 고향은 땅속입니다. 대지는 전기의 고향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제가 이제 시청자분들께, 아마 다 시청자분들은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이런 테스트기를 이제 테스트를 할 때 리드봉 두 개를 꽂게 되면은 잘 들어가는데, 리드봉 두 개를 정확하게 두 개 똑같이 꼽으면 잘 들어가는데 콘센트 홀에 한 개만 꽂게 되면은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절대 안 들어갑니다. 억지로 집어넣게 되면은 안쪽에 있는 뭡니까, 플라스틱 판이 파손이 되더라고요. 혹시 그 이유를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